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쓰리룸 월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세 금액이 80만원이고 보증금이 1억원입니다. 매물번호는 월드부동산 802호입니다. 월세 802번에 대한 정보입니다. 월세는 80만원이고 보증금이 1억원입니다. 월세가 90만원이 되는 경우에는 보증금이 8천만원이고 월세 100만원인 경우에는 5천만원입니다. 이 금액은 의뢰인의 호가 금액으로 계약 또는 금액이 변경되는 경우는 효력이 상실됩니다. 정보입니다. 알뜰한 정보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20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66.12제곱미터입니다. 전체 3층 전체 임대가 3층인데 3층 전체 면적은 46.26평이고 대지 전체 면적은 79.89평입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1개입니다. 남향으로 밝고 훤합니다. 임대 층수는 3층이고 주차가 잘 되고 엘리베이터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남향의 특징입니다. 남향집은 가장 선호하는 방향의 집으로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빛이 잘 들고 남향의 특징입니다. 냉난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여름엔 덜 덥고 겨울엔 따뜻합니다. 전기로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 조명기구를 덜 사용하기 때문에 채광이 잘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집이 남향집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교통, 지하철, 전철에 관계되는 내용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5호선인 경우는 둔촌동 역세권이고 강동 역세권입니다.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8호선은 천호역, 강동구청역, 9호선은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천호역은 더블 역세권입니다. 5, 8호선. 건축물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건폐율은 57.85%고 용적률은 297.46%입니다. 1층부터 지하 1층부터 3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이고 4층, 5층은 단독주택입니다. 5가구 건축물 대장상 5가구 주택으로 거주가 하도록 되어 있고 주차는 8대가 됩니다. 주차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엘리베이터 한 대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 4, 5층은 건생이고 주택이고 그 밑에는 주택입니다. 국토이용계획법으로서는 도시지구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가로구역별 최고높이 제한지역입니다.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토지이용규제시행령 구조사항은 기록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도로는 세로 각지를 접하고 있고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023년도 기준으로 510만 4천원입니다. 성내동의 장점 특징입니다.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관공서로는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 성내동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환경, 주변 환경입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가까이에 두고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진출입 이용해야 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학교, 학군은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KB에너지, 우리 하나, 신한 등이 있고 공원으로는 올림픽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고 일자산공원, 한강시민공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재건축 중에 있습니다. 대단지 랜드마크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되겠습니다. 세금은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이기는 합니다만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납세 완납 증명서를 발급을 확인하고 계약이 체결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월드부동산 802번입니다. 등기입니다. 등기는 계약을 하는 경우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등기사항 증명서는 발급이 되어야 하겠고, 등기사항 증명서가 발급이 되었을 경우는 권리상 을구에 대한 내용을 철저하게 분석을 한 후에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특약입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에 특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약을 작성할 때는 대충 작성해서는 아니 되고 5W1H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을 해야 되겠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을 하고, 특히 권리상에 대해서는 적법성을 검토 분석을 한 후에 계약이 진행돼야 하겠습니다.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입니다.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가 국토부에서 하달된 내용입니다. 기존에는 계약갱신 요구와 민간 임대 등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고 있었으나 추가적으로 최우선 변제금, 전입세대 확인서, 국세 및 지방세 체납, 확정일자 부여 현황에 대해서 확인 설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광고입니다. 유튜브 광고 내용입니다.
유튜브 광고가 자동으로 종료되는 경우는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와 계약 조건이 변경되는 경우, 기간이 경과되는 경우 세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계약 체결은 광고 기간에 고려 없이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고, 계약 조건 변경은 예를 들면 매매를 임대로, 그 기간은 매매는 3개월로 보고 있고 월세는 1개월로 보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쓰리룸 월세에 대한 건축물 준공은 약간 기간이 지났습니다. 96년도 준공이 됐고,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으로 강동역세권이고 둔촌동 역세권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월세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에 있는 월세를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높은 곳 강남 4구 강남권에 있는 매물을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